동물들의 겨울나기를 도와줍시다. 동물들의 먹이를 가져가지 마세요.
겨울철 동물을 위해 먹이를 줘요.
동물들의 겨울잠을 깨우지 맙시다.
동물들의 겨울잠 깨우지 맙시다.
동물을 보호합시다.
새 먹이를 남겨둡시다.
산에 도토리를 가져가지 맙시다.
집에서 기르는 동물에게 히터를 틀어줍시다.
겨울잠 자는 동물을 괴롭히지 않기.
동물들의 먹이를 많이 줍시다. 동물을 보호합시다.
동물을 보호합시다.
집에 기르는 동물을 따뜻한 집을 만들어주기.
겨울잠 자는 악어를 찾으면 코가 따뜻하게 해주십시다. 침대를 만들어 주시다. 잠자는 동물을 건들지 않기.
간식 많이 주기. 집 만들어주기.
도토리 가져가지 않기.
동물 만지지 않기. 동물.